자, fx는 뭐가 되냐 했더니 0이란데요. X가 0보다 작은 게. 그 다음에 ln 1 플러스 x의 4승에 이거의 10제곱이래. X가 0보다 큰 범위예요. 이걸 보는 순간 그러면서 gx는 뭐래? 0부터 x까지 ft의 f의 1-t의 dt가 된대요. 이거 좀 전에 했던 거랑 똑같은 비슷한 거리다, 그죠? 그때는 이제 t만 있긴 했었지만, 그죠?
네.
그럼 얘도 1-t를 치환을 해? 그럼 얘도 마찬가지. 1-t를 s가 치환해. 마이너스 dt는 ds가 돼. T는 1-s야. 그럼 뭐가 돼? 얘는 0부터 x까지 f의 1-s의 fs ds예요. 둘이 똑같아지죠?
네.
똑같이 된 거지. 이런 짓은 아니야 라는 얘기가 될 거고, 이 문제에서는 아니야. 원래는 그렇게 많이 가지만 이 문제에서는 아니야. 그래서 첫 번째가 뭐야? 그다음에 이거 딱 봐서 이걸 넣습니다 라고 하면 integral 0부터 x까지 ln 1 플러스 x, t의 4제곱에 10제곱 곱하기 ln 1 플러스 1 마이너스 t의 4제곱에 10제곱에 dt래요. 뭐 해봐야 10제곱 10제곱 묶어서 이렇게 얘기했어 라고 한다 하더라도 이거를 내가 적분을 해? 이거는 아니지. 이것도 아니지. 얘도 아니야. 그럼 얘도 결국 적분하라는 문제가 아니야. 적당히 유추하라는 얘기야. 유추하라는 얘기야. 자, 근데 우리 생각해봐요. 여기서 정점경이 하나 있어. X가 0보다 작을 때 fx는 0인 거지.
네.
맞지? 그러면 x가 뭐 기역에도 나와 있지만 0보다 작은 경우 생각해보자. 그러면 g의 x는 integral 0부터 x까지 ft f의 1-t의 dt인데 0보다 작은 경우와 동시에 얘가 바로 뭐가 돼?
0.
0인 거지. 그럼 얘 값은 0인 거지.
네.
맞지?
네.
얘랑 곱한데 얘가 0인 거잖아. 또한 x가 1- 즉 음수면 0 되는 거잖아. 요 부분이 음수가 되면 얘는 0인 거지.
네.
맞잖아. 여기가 1-가 음수면 0인 거잖아. 예를 들어볼까? X가 만약 10이었다 생각해봐. X가 10이었다. 그러면 F t 마이너스 곱하기 F의 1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9잖아. 0이잖아. 0인 거잖아.
네.
즉 다시 말해서 얘가 t가 x가 1보다 커져도 이 녀석은 0인 거지.
맞지? 얘는 0인 거야. 아, 그 말은 gx란 놈은 이게 x축이고 이게 y축이면 머릿속에 머리가 생각을 하는 게 0보다 작은 건 얘는 0이야. 1을 기준으로 여기도 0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네.
여기가 0이니까. 맞잖아.
네.
양용이 0이잖아. 안에서만 놀 거야 라는 얘기가 되는 거겠지. 안에서만 놀 거야 라는 얘기인 거지. 자, 라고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우리한테 뭐, 아, 그러고 나니까 기역은 바로 해결이 했다, 그죠? 기역은 바로 저절로 해결이 됐다, 그지?
네.
다음 이제 니은을 한번 보자. 니은을 보는데 G의 1이래. 얘는 뭐니? integral 0부터 1까지 ft의 f의 1-t의 dt가 됐다는 얘기야. 오케이?
네.
자, 다음에 잠깐만, 하기 전에 우리 아까 했던 거 한번 생각해보세요. 1-t를 s라고 치환하면 해보자. 그럼 얘는 뭐가 되니?
F
마이너스 integral 뭐가 돼?
1
마이너스 dt가 dcs인 거 맞지?
네.
그러면 그리고 0 들어가면 얼마가 돼?
1
1.
1인 거지? X 들어가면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x가 되는 거지. 그러면 뭐가 돼? F의 1-s의 F의 S의 ds가 되는 거지.
S. 네.
네.
그 말은 얘는 integral 1-x분 1에 fs의 f의 1-s의 ds 되는 거지. 아, 좀 편하게 하자. 아까 t라 했으니까 얘는 다시 말하면 1-t의 1에 f의 t의 f의 1-t가 됐다는 거지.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0과 1 사이에서는 내가 어딘가에 x를 놓으면 여기에서의 적분한 값이 1-x부터 1까지의 여기 적분한 값이랑 같다는 얘기인 거지. 얘가 얘랑 같아지는 거니까 0부터 x까지 1-1이 됐다는 얘기인 거잖아.
네네네. 네.
그럼 그 중에 막 특별히 2분의 1이 들어가면, 그 중에 2분의 1이 들어가면 2분의 1이 들어가면 2분의 1 되면 여기가 2분의 1 되는 거지?
네.
그럼 2분의 1까지 했을 때 두 값이 어떻다는 거야?
같다.
같다는 거지. 근데 그게 1과 같다는 얘기인 거지. 아니, 0부터 1까지는 2분의 1을 기준으로 여기 값과 여기까지 똑같다는 거잖아. 그러면 0부터 1까지는 이거의 두 배인 거 맞지?
네.
아, 네네네.
맞지?
네네.
맞잖아. 그러니 니은에 뭐 G의 1값은 2배의 G의 2분의 1값과 당연히 같겠죠. 니은 참이 되겠지.
음,
맞지? 일어서고 싶은데 일어나지 말라고 아까 난리를 쳐서.
왔다 갔다 하지 말랬지.
자, 라는 얘기가 됐어. 오케이?
네.
그 상태에서 우리 생각을 해봐. 그러면 얘기하면서 결국 한 거니까 요 값은 언제 제일 크겠니? 0부터 1까지가 제일 큰 값이겠지. 여기 있는 게 둘이 더한 거니까.
네.
네.
맞지? 그러면 F의 1의 값을 한번 생각해보자. F1은 얼마니?
네.
ln 2의 10제곱인 거지.
2,
근데 ln 2면 ln 2보다 작지?
네.
네네네네네.
즉 그러면 R은 F1 값이 1과 0 사이가 되겠지.
네.
네.
그거를 10승 해도 당연히, 아니 그러니까 F1이 10승이니까 이건 당연히 0과 1 사이겠지.
네.
그 말은 여기가 1이라고 했을 때 여기까지 면적이 1일 거 아니야. 근데 F1이라는 놈은 1보다 지금 작은 거니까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식이 돼 있을 거 아니야. 뭔지 모르지만 2분의 1을 기준으로 해서 둘이 똑같이.
네.
그러면 요 면적은 이 면적보다 어떻겠어?
작아요.
작겠지. 즉 디귿에 G의 A 값이 1보다인 A가 존재 안 하겠지. 왜? 1보다 큰 데서는 다 0이고 0보다 작을 때도 다 0이랬잖아. 0과 1 사이에서만 이게 위로 올라간다 얘기를 해놨었잖아 우리가. 근데 여기에서 G가 커봐야 1보다 더 작은 거를 거듭 제곱한 게 안 돼서 이게 0과 1 사이는 거 우리 알고 있잖아.
네.
근데 여기 1부터 1까지 여기 면적이 1인데 결국 그거보다 작은 쪽에 내 모양이 되어 있다는 거 아니야.
아, 아.
그 이거 면적은 당연히 1보다 작을 거 아니야. 즉 GA가 1보다 큰 값은 존재할 수가 없게 되겠지. 그러니 디귿은 거짓이겠지. 오케이? 라는 얘기를 하며 한 남자의 눈물을 보고 있습니다.
네. 눈물을 통해서 뻑뻑해서 눈물 좀 흘렸어.
자, 여기까지 얘기할게요.